아이, 깜짝이야.
응?
왜 깜짝이야? 왜 이렇게 큰 소리로 말해서 깜짝 놀랐네. <laughs> 아버지 원래 목소리가 큰가?
가속에서.
대통령 했어.
응.
목소리가 원래 큰가, 아버지? 자, 발, 이쪽 발.
봐봐요.
예.
하얗군.
예. 아버지 목소리가 원래 커?
응?
아버지 목소리가 원래 커?
크지.
<laughs> 아버지,
봐봐요.
최성윤 알아?
응?
최성윤? 최성윤 알아?
맞지?
아, 최성윤 매제인가?
응.
최성윤이? 아.
죽었지?
아니.
형이 죽었지? 죽었지?
아니, 동생이 죽었지? 아버지 동생이.
형이 죽었어.
아버지 동생 이름은 뭐였지? 흥김이.
형님이.
흥김이 죽었어.
형이 죽었어.
흥김이는?
형님이 죽었어.
흥김이는?
예?
흥김이는?
형님이?
응.
죽었지.
어디서 죽었죠?
예?
어디서 죽었어?
얼굴.
뭐 하다가?
아이, 시집와서 죽었어. 시집와서.
밤에 밭에 일하다가 죽었잖아.
응.
작업 갔다가. 여동생 흥김이라고요. 바로 밑에 동생은요, 시골에서 그 작업일 있잖아요. 지금 우리 엄마 다니는 거, 그거 다니다가요, 밭에서 쓰러져서 죽었어요.
아빠하고요? 아빠하고요?
예. 그리고 그 고모부는 살아 있어요, 지금.
아버지, 고맙습니다.
아이, 잘하셨네.
반가워요.
예. 아버지 남동생은 죽었어, 살았어? 헌옥이. 헌옥이 죽었어, 살았어?
죽었지.
그치?
속 되게 생겼어.
그치? 죽은 사람이 많아, 아버지.
응?
죽은 사람이 많아.
많아.
김지선이 누구야?
응?
김지선. 김지선. 김지선이가 누구야? 지선이가.
몰라?
지선이가.
몰라.
분내미 신랑.
아니요.
매제 분내미 신랑.
아니야, 이게.
지선이도 죽었어.
뭐?
죽었다고.
누가?
지선이.
죽었어?
어.
몰란다, 아니야.
분내민 살았고.
죽어? 아,
그 용환이 아버지 있잖아. 용환이 아버지 알아?
몰라.
몰라? 그 사람도 죽었고. 죽은 사람 많네.
가, 귀 아파.
고아포. 아버지가 제일 오래 살아. 어떻게 그렇게 오래 살아? 어?
병진 있게.
<laughs> 명이 기니까? 아.
가서 나갈 거야?
에.
아버지, 진짜 아버지. 오늘 많이 삼만해서 큰 살려. 늘었지? 늘었지? <laughs> 밥이야?
네. 약 넣어달래지? 약 넣어달래? 네.
하나 죽었어?
안 죽었어. 눈에 약 넣어달래요. <laughs> 살, 이 피부 얇아가지고 거기 봐봐. 어떻게 됐나. 파스 거기 오래 붙이면 안 되거든. 피부 얇아가지고. 거기 봐봐. 빨개지고.
이거
해달라는 대로 해주면 안 된다니까. 예쁘네. 양탄자네. 자, 갑니다.
대단한 운명까지 혼자 생각해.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는 운명이 나는 채울 수 없소.